미분계수하고 도함수를 한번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지만 분명히 처음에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어느 정도 안 상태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미분계수는 특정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특정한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인데, 자, 중요한 게 하나의 점은 반드시 뭐 있어야 됩니까? 정지에 있어야 돼요. 이 정지에 있는 점 A, FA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점이 오른쪽에서 또는 왼쪽에서 다가오는 점이 있어요. 그 점을 내가 잡아볼게요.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x, fx로 잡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하나 여기에 a, fa라고 했을 때 x의 증가량 자체를 h라 잡아가지고 여기를 a 플러스 h, f a 플러스 h, 그러니까 여기에서 h만큼 더 왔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지금 그쵸? 좌표를 이렇게 표현한 것은, 자, 여기 x좌표에서 h만큼 더 움직였다. x의 변화량이 h이다 이 뜻이에요 지금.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뭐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니까 x-a분의 당연히 fx의 마이너스 fa가 될 것이고, 이때 x값이 어디로 다가가면은 a로 점점 점점 다가가면 되겠죠. 그렇죠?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x의 변화량이 h였죠? h가 0으로 갈 때 x의 변화량은 이제 a 플러스 h에서 a를 빼는 건데, 순수하게 h를 x의 변화량으로 인지하면 굳이 이렇게 쓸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좌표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썼고요. 이렇게 쓸 수가 있고 h가 빵으로 가면 되겠죠. 됐습니까? 이것도 특정한 점 A에서의 뭘 말합니까? 접선의 기울기를 이야기해요. 도함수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점에서 상황이 아니라 모든 점의 상황을 다 표현할 수 있게 함수로 나타내는 것이 도함수이고, 그래서 도함수는 이미 여기 시작점이 x예요. x. 여기가, 여기 x야. 여기가 x가 아니라 여기가 x야. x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또 다른 변수 x를 못 쓸 거 아닙니까? 뭐 y를 쓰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보통 얘는 두 개의 변수 x하고 h하고 이렇게 이거 아래 것만 주로 쓰게 됩니다. 아래 것만. 도함수는. 그래서 요놈의 기울기가 되는 것이고, 얘는 뭐 바로 가도 되겠죠? f prime x의 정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x의 증가량에 대한 y의 증가량이, 이게 도함수의 정의죠. 정의.
매우 중요하죠. 도함수의 정의. 그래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볼 필요가 있을 때에는 반드시 정의로 들어가셔야 돼요. 뭔가 미분해도 잘 안 보이고 상황이 굉장히 복잡해, 막 절대값도 있고 못도 있고 엄청 복잡해. 그때에는 정의로 접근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상황이 되면 정의 없이 바로 가는 방법도 이해를 하셔야겠죠. 자, 9번 문제 이야기해 볼게요. 9번은 어떤 이야기냐면요. 4-9번은 3차함수의 그래프는, 자, 3차함수의 그래프는 서서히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3차함수의 그래프는 서서히 증가하다가 가볍게 감소하고, 급하게 증가하다가 완만하게 감소하고 다시 급하게 증가하는 점대칭 함수입니다. 반복적으로 이야기할 거였어요. 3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됐을 때 이 함수 방정식이 y는 equal 3분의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3이 되는데 0부터 3까지 구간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0부터 3까지 해서 다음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X의 범위가 0부터 3까지 k의 값인데요. k의 값이 뭘 의미하냐면 평균 변화율이네요. 얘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가질 수 있습니까? 라는 거예요. 0이 얼마이고 3이 얼마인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F0을 한번 구해볼까요? F0은 3인가요? F3도 구해볼까요? F3은 얼마인가요? 이것도 3인가요? F0도 3이고 F3도 3이네요. 대충 어디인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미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분해서 0이 어느 정도에 있는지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찾을 거냐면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냐면 0이잖아요. 0. 맞아요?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도 0이니까 이 전부 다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0과 3이 어디인지 알려면. 그래서 직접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한번 미분해서 0이 되는 점을 찾아봅시다. 미분하면은, 미분하기 좋게 되어 있네. 다음과 같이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얘는 x가 얼마인 점과 얼마인 점에서 0이 됩니까? 0인 점과 1인 점에서 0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여기가 얼마인가요? 0인 거고, 여기가 x가 얼마인 겁니까? 1인 거네요. 이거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0부터 3까지. 어? 이상한데?
EX.
아, EX, EX. Sorry? 여기 얼마죠? 2가 되겠네요. 그러면 0부터 3까지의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0부터 3까지 실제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까지구만. 둘 다 높이가 얼마였으니까? 3이었으니까. 지금 녹색으로 칠한 부분이 0부터 3까지. 이해돼?
되니? 왜? 0 대입했을 때 3이었잖아요. y값이. 그 3 대입해서 3이니까 딱 여기까지가 되겠다. 그치? 오케이. 잘 봐봐 이제 어떤 이야기 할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프가 이 말의 뜻은 이 안에 있는 임의의 점, 여기가 0이고 여기가 3인데 이 안에 있는 임의의 점을 두 개를 잡아요. x1, x2 이렇게. 그랬을 때 둘을 연결했을 때의 직선의 기울기를 이야기하는 거야. 이 기울기의 최소값과 최대값이 있다면 한번 구해봐 라는 거거든요. 오케이? 옆에 캔디가 있습니다. 옆에 캔디가 있어요. 억지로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당분을 섭취해주세요. 뇌에 그 당분이 들어갈 수가 있게. 자, 봐봐요. 자, 어디 갔냐? 내 거 지휘봉이 어디 갔니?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좋은데 이거 맴매 하고 있어. 오케이. 맴매의 추억. 옛날에 맴매 많이 들었는데. 자, 봐봐요. 접선의 기울기를 한번 봐볼게요. 접선의 기울기를 한번 봐봐. 생각을 한번 상식적으로 해보게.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점 모아지다가 작아지다가 여기서 다시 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최대값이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자, 평균 변화율의 최대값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리고 이게 뭘 이야기하고 싶은 건지 간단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임의대로 이렇게 연결했어요. 얘보다 기울기를 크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많죠. 이보다 기울기 크게 하려면은 얘가 이렇게 가면 돼요. 그쵸? 이렇게 가면 돼. 여기 고정시켜 이렇게 가면 돼. 기울기 더 크게 하려면은 오른쪽에 있는 점을 점점 내리면 돼. 아, 왼쪽에 있는 점을 점점 내리면 기울기 커져요. 맞아요? 계속 커집니까? 계속 커지죠. 어디까지 커집니까? 얘 접선 직전까지가 제일 크겠네 이게. 자, 평균 변화율은 임의대로 내가 선을 이렇게 그려봤어. 이 두 개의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 이거 평균 변화율이잖아요. 크게 만들려고 하다가 크게 만들려고 하면은 이 점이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되니까 여기에 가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 점은 점점점 내려가면은 평균 변화율이 커지겠지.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왔을 때? 바로 이 점 직전까지 왔을 때보다 이때가 최대값이 되겠지. 이해돼요 안 돼요? 이때의 기울기는 뭐가 됩니까? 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가 되는 거야. 받아들일 수 있겠나 이거? 이해돼요? 하지만 접선의 기울기는 안 돼요. 접선은 안 돼. 왜냐하면 이것보다 아주 약간은 왼쪽에 점 하나 찍고 가는 거니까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못 미쳐. 하다. 다시 다시 다시. 얘는 극한이 아니야. 지금 극한이 limit가 붙었어 안 붙었어? 안 붙었다고. limit가 안 붙었다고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좀 더 작다고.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보다 여기 접선의 기울기 얼마입니까? F'3보다는 더 뭐 해야 돼요? 작다고요. 뭐가? K가 얘보다는 작아야 된다고. 얘가 최대값이니까. Understand? 이해됐어요 이거? 됐어요? 오케이. 자, 최소값을 생각해보자. 최소값이 되려면 얘가 최대한 누워야겠지? 이 그래프를 눕는데 여기를 고정시켜놓고 최대한 눕혀볼게. 최대한 눕히니까 어디까지 오냐? 여기까지 오네. 얘를 더 내리면 되겠지? 내려봐. 최대한 내려봐. 여기까지 오겠지? 다시 얘를 올리면 돼. 이해돼? 내가 지금 보정하는 게 느껴져? 직관적으로 얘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 잘 봐. 다시 한번. 아무렇게나 평균 변화를 잡아요. 그리고 이 평균 변화를 더 작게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봐요. 이 점을 내리면 된다고. 이렇게. 여기까지 내리면 최소가 되겠지? 맞아? 더 이상 안 되잖아. 올라가잖아 다시. 이 점을 조정해봐. 이 점을 위로 올리면 더 작아지죠? 이해돼요? 또 내려. 또 올려. 또 내리고 또 내리면은 최소값이 어디가 돼요? 바로 여기 접선의 기울기. 변곡점에서의 접선이 이게 여기 가장 작은 점 있지 않습니까? 접선의 기울기 가장 작은 점. 요놈보다는 다 커져요. 평균 변화율이. 얘가 가장 작을 때야. 이것보다는 무조건 평균 변화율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이것보다 더 작게 만들 수가 없다고. 더 작게 만들 수가 없어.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거? 직관적으로 먼저 이해를 하고 선생님 평균 변화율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봐봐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접선이죠. 접선이니까 이 접선은 이건 접선이 아니지, 아니, 이건 접선이 아니라고요. 이 점하고 아주 약간 왼쪽 또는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값이 돼, 못 돼? 못 되는 거야. 알겠어요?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보자. 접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요. 잘 봐. 바로 가는 거야. 자, 3차 함수는 뭔 대칭 도형이라고 그랬죠?
점.
점 대칭 도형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점은 0과 2의 한 가운데 있는 거 맞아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x좌표 얼마예요?
1.
1이에요. 그래서 최소값이 뭐가 되는 거냐면 f'1보다는 더 크다가 나오는 거고, 이건 직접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런 식의 표현이 3학년 모의고사에 조금 되긴 했지만 2010년대 초반에 이미 출제가 됐다고요. 이런 형태로 평균 변화를 질문하는 것을. 그리고 이 정도면 당연히 2학년 거에 내려와서 출제가 돼도 아무 문제가 없다. 시간이 오래됐기 때문에. 자, 대충 이해됐습니까? 여기서 정말 중요한 3차 함수에 관련된 정보 하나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조심하면요. 그냥 괜찮아. 영상이 있긴 해. 자, 3차 함수의 성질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계속 반복해서 할 겁니다. 3차 함수 성질. 첫 번째 내가 이야기했던 게 뭐였죠? 점대칭 함수.
점대칭 함수예요. 오늘 두 번째 게 나오네요. 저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노출이 될 때만 이야기할 겁니다. 3차 함수는요, 길이의 비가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데 3차 함수 이렇게 급하게 증가하다가 완만하게 감소하고 다시 급하게 증가한다고 했습니다. 그때 보조선을 그려볼게요. 여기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극대값이라 그래요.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가장 작은 요거 값이 극소값이라 해요. 주변의 값보다 작은 값. 그때 여기에는 x절편들, 그 만나는 교점들 있지 않습니까? 교점들 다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변곡점 잘라주세요. 어차피 배울 거니까 변곡점에 용어 쓸게요. 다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완벽하게 1대1대 1대 1이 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완벽하게. 여기 봐보세요. 선을 긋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이고 여기가 정확히 얼마입니까? 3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모든 3차 함수에 다 적용되는 이야기야. 심지어 여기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나중에는 계산을 매우 많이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3차 함수의 이 기본 성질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아시겠어요? 자, 두 번째 나왔습니다. 3차 함수 성질이 오지게 많은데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요. 우리 학원이냐?
잘 모르겠어요.
아마. 일단은 요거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괜찮아요? 그리고 얘가 문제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요, 이걸 의미하는 거야. 미분 가능한 연속함수에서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뭐가 존재해? 미분 계수가 x1과 x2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내가 만약에 이러한 평균 변화를 잡았다. 그럼 이 사이에 반드시 뭐가 존재한다. 미분계수가 똑같은 게 존재하니까 얘를 평균 변화율로 관찰하지 말고 미분계수의 최소값과 미분계수의 최대값을 구해서 찾아내라 라고 이 문제를 낸 거예요. 뭔 말인지 다시 한번 알겠어요? 자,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미분계수를 갖는 놈이 이 x2하고 x1 사이에 반드시 적어도 하나가 존재하니까 평균 변화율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지만 우리는 뭘 구하면 된다고요? 미분계수의 변화, 범위를 구하면 되는 거였다고요. 그래서 미분계수가 3차 함수는 다시 한번 쭉 갑니다. 작아지다가 변곡점에서 최소가 되고 다시 증가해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최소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 최대가 나오는 거야. 완만하게 감소해서 급하게 증가하니까. 이해돼요? 오케이. 변곡점에서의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이유를 이렇게도 설명해 볼게요. 이거는 머리로 보세요. 여러 번 이야기할 거니까. 자, 변곡점에서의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이유는, 자, 얘를 우리가 fx라고 할게요.
네, 이걸 가지고 도함수를 바로 그릴게. 봐. 자, 위에 있는 함수가 y는 fx 몇 차 함수입니까? 3차 함수입니다. 얘를 미분하면 몇 차 함수 튀어나옵니까? 2차 함수 튀어나옵니다. 2차 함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포물선인데요. 잘 봐요. 여기에 기울기 양이야 0이네, 그치? 기울기가 0이니까 도함수 이 값에서 0이 나온다는 뜻이야. 기울기가 0이야. 여기 기울기 0 맞아? 여기도 기울기 0이니까 이게 찌가리 돼? 이거 기울기 양수야 음수야? 기울기 음수야. 이 기울기가 무슨 수라고? 음수야. 여기 기울기 음수야. 오케이? 여기 기울기 양수야. 얘 몇 차 함수 나와야 된다고? 2차 함수 나와야 된다고. 알겠니? 얘가 2차 함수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 그때 이 한가운데 때려주셈. 2차 함수는 대표적인 무슨 대칭 함수? 선대칭 함수니까 여기에서 왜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지를 그래프를 한 번 더 볼 수가 있죠. 이게 접선의 기울기의 값이잖아. 이게 접선의 기울기의 값이라고 이게. 알겠어요? 접선의 기울기가 언제 최소가 된다? 바로 이 변곡점에서 최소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저거는 여러 번 설명할 거야. 지금 급하게 다 소화 안 시켜도 돼요. 아주 뒤지게 할 거야, 여기는. 뒤지게. 미분해봐야 맨날 3차 함수, 4차 함수밖에 안 보는데 뭐. 지금은 가볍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0번 문제 볼게요. 미분 가능한 함수가, 오케이. F0 값이 5가 나왔고요. F5 값은 20이 나왔습니다. 함수 gx를 새롭게 정의를 내리는데 이 gx는 x에다가 fx를 곱하라고 했대요. 닫힌 구간 0,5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c에 대하여 g'(c를 구하시오. 0부터 5까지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에 대해서 g'(c를 구하시오. 자, 이건 설명을 해줄게요. 이 평균값 정리는 책을 봐요, 책을. 내 글씨는 영 보기 싫으니까. 어쨌든 책을 봐. 무슨 말입니까 이게? Fx가 몇 차 함수라고 했나요? 안 나왔죠. 전혀 안 나왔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냐면 gx가 어떻게 그려졌는지 알 수가 없죠. 전혀 알 수 없어요. gx 어떻게 그려졌는지. 하지만 이건 압니다. g0 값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g0 값은 0이네요. 그쵸?
G5 값도 알아요, 몰라요? 알죠? 5 얼마예요? 5 대입하면 100인가요? 100? 와, 쓰고 겁나 크네. 자, 그 G0은 0이니까 뭐 대충 0, 0 지나간다고 잡고요. G5, 100이니까요. 5, 100 대충 지나간다고 잡읍시다. 됐어요? 그러면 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말이지 않습니까? 여기가 GX가 어떻게 지나가더라도 지나가고 있을 텐데 0부터 5까지의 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것은 X의 증가량에 대해서 Y의 증가량의 비를 보는 것이 평균값인데요. 이것과 똑같은 값을 갖는 G' 뭐가 존재한다? C가 0부터 5 사이에 반드시 존재한다 라는 게 평균값 정리라고요. 요 기울기와 똑같은 값을 갖는 뭐가 존재한다? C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게 평균값 정리라고요. 됐습니까? 뭔 말인지? 오케이, 이해됐어요? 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것은 얘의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 값이 0과 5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거고요. 됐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를 표현한 게 바로 뭡니까? G' 얼마예요? C지 않습니까? 이 G' C랑 요놈의 평균 변화율이랑 똑같을 거 아닙니까? 평균 변화율이 얼마입니까? 얘가 5 빼기 0분의 아까 뭐 100 빼기 얼마? 0이 되니까 얼마가 돼? 20이 되는 거라서 얘가 20이 되는 거겠죠. 이거 아시겠어요? 다시 이 문제에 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것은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점 C에 대해서 G'C를 구하시오. 이 C에 대해서 G'C를 구하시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냥 이 평균값을 구하라는 말하고 똑같기 때문에 곧장 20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조금 더 설명할까요? 괜찮아요? 네, 그 다음
5번.
5번. 와우. 아, 네, 가볼게요. 3차 함수의 그래프는 급하게 증가하다가 완만하게 감소합니다. 여기에서도 뭐 이 문제하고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만 방금 우리가 배웠던 걸 살포시 써볼게요. 얘가 지금 y는 equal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4x죠. 오케이. 우리가 배운 걸 살포시 써볼게요.
4x 제곱.
아, 그래요? Thank you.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x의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x 빼기 4가 되니까요. x절편이 0하고 4가 되겠죠. 0은 중근이니까 접해야 될 거니까요. 여기가 0일 거예요. 오케이. 또 다른 x절편은 자연스럽게 여기서 나오겠죠. 오케이. 자, 이것만 가지고 나머지 값들 다 구할 수 있느냐? 오케이. 우리가 뭐라 했습니까 아까? 오케이 라고 했으니까, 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정확히 3등분 되는 지점이니까 변곡점 계산하지 않아도 위치 찾을 수가 있고, 극값을 갖는, 여기 나중에 극값이라고 배웁니다. 여기 밑에 있는 점 계산하지 않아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얼마입니까? 전체 4를 3개로 쪼갰으니까 여기는 3분의 4, 여기는 3분의 8. 실제로 미분해서 확인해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뭐 나왔으니까 언급을 하고 가는 겁니다. 언제 이런 게 자주 나오냐면 이렇게 제곱인 인수가 있을 때에는 이런 식의 표현들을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하여튼 뭐 저건 지금 당장 막 연습할 단계는 아니니까요. 던지고만 다닐게요, 선생님이. 점점 익숙해지라고요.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어떤 거냐면 기울기가 1인 접선이 두 개가 있다라고 했어요. 기울기 1인 접선. 그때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하자. 기울기가 1인 접선 여기 하나 뾰로롱 있겠고요. 기울기가 1인 접선 여기서 뾰로롱 하나 있겠죠. 물론 이것 또한 여기서도 3차 함수의 성질을 이야기하자면은 얘들은 무슨 대칭 도형입니까? 정대칭 도형이기 때문에 한 가운데서 대칭이 되게 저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똑같이 기울기가 1인 것들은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계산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게 뭔지 압니까? 계산하지 않아도 알아요. 너희들의 중점이 바로 3분의 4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이거를 나는 지금 계산을 통해서 다시 확인을 할 거예요. 오케이. 근데 3차 함수는 가지고 놀아야 되거든요. 여러분이 가지고 놀아야 돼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던지는 거야. 자, 네, 좀 다시 가볼게요. 시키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얘는 뭘 풀어야 됩니까? y prime이 얼마인 거? 1인 것의 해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맞죠? 미분하세요. 미분하면 3x의 제곱이잖아. 마이너스 얼마? 8x가 얼마가 되니? 1이 되는 거고요. 오케이 바리. 이것을 질문한 이유가 드디어 나오네요. 왜 질문했습니까? 선생님, 인수분해가 아니 되옵니다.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어. 여기에 두 근이 바로 x가 알파하고 베타인지를 알고 있느냐? 네, 알고 있었죠. 그렇다면 당연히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뭘 생각해야 되느냐? 아, 바로 근의 공식, 아니요, 근과 계수관계 아니겠습니까? 아, 그걸 알고 있는데 어찌 이걸 못 풀었느냐? 합과 곱이 나오지 않겠느냐? 방금 여기에는 합 알파 플러스 베타가 3분의 8인 거 맞느냐? 오케이. 근데 이걸 이렇게 오! 자, 많은 백성들이 지금 쓰러져 죽어가고 있을 건데 지금 나가서요. 저기 탕비실에 가시면은 맛있는 차들이 있을 거예요. 그 차를 가지고 컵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물을 담으신 다음에 냉장고에 다시 가시면 냉동실에 얼음이 있어요. 얼음까지 전부 다 가득 채워가지고 오셔가지고 그걸 드시면서 수업을 드셔도 돼요. 자, 지금 위기의 남녀분이 몇 분 계시니까 잠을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백전백패니까. 잠은 못 이깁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고 얘를 가지고 뭘 구하는 겁니까? 여기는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을 구하는 거니까 이제 풀 수 있겠느냐? 오케이. 예. 해결할 수가 있겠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다음 또 질문요. 오케이, 말 나온 김에 뭐 저번 시간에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3차 함수에서 말이죠. 3차 함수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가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가 달라진다 했어요. 이쪽 오른쪽 왼쪽에서 몇 개씩? 3개씩 그릴 수가 있었고, 이 라인에서 2개를 그릴 수가 있었고, 북쪽과 남쪽에서는 하나씩 그릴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 변곡점에서는 하나예요. 또 변곡점에서 잘 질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점에서의 3차 함수, 내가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가 4-15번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그래. 4-15번 다시 봐봐. 4-15번 같이 이렇게 임의대로 주는 것이 아니라 2,a 뭐 3,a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2,a라고 하는 직선은 뭡니까? 2,a는 뭐예요? x좌표가 2인 i니까, x좌표 2인 i니까 x는 equal 2 위에서 움직이는 i가 2,a라고요. 오케이? 여기서 움직이는 i가 2,ai. 그러면 이때 뭐만 찾으면 됩니까? 우리는 그러면 경계선만 찾으면 되는데 x가 2일 때 여기서의 함수값 알면 돼요. 그 경계니까요. A의 경계선이니까. X가 2일 때 여기서 함수값 구하면 돼요. 그 경계니까. 그래서 여기 사이에서는 몇 개가 되고? 한 개가 되고, 이 선상에서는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되고, 여기 한 개죠.
여기서 몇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이 선상에서 몇 개가 되고? 두 개가 되고, 이 밑으로는 다시 몇 개가 됩니까? 다시 이제 한 개가 되는, 이렇게. 자, 다시 이해됐습니까? 여기 영역에서는 한 개이죠. 그쵸? 이 꼭지점에서 이 점에서는 두 개가 되고, 이 사이에서는 세 개가 되고, 이 점에서는 두 개가 되고, 이 밑으로는 다시 몇 개가 됐어요? 한 개가 되는 거니까 결론을 알고 있으면 이 문제는 아주 소플하게 푸는 것이고, 결론을 모르면 그때 봤듯이 식이 굉장히 길입니다. 굉장히 길어요. 예, 알고 가셔야겠죠. 반복하는 차원에서 언급해봤습니다. 다른 질문이 더 이상 없으신가요? 오케이. 그러면 <laughs> 증가 감소 그때그소를 볼 건데요. 잠깐만 끊어갈게요.